음. 어, 별로 큰 거야. 힘이. 독한 뭐? 이거 파란 색깔. 저녁 시간
음.
안 넣을 거야.
이렇게 예쁜 거 아니야?
그럼
음.
짭은 아니겠지? 어.
깔끔하다.
깔끔하지?
응,
어, 가벼워. 완전 가벼.
어, 예뻐.
가방 좀 내, 나
아, 근데 너무 괜찮아. 실용적으로. 우와. 어, 예쁘다.
깔끔해?
어, 괜찮다.
가방 끈도 마음에 들고.
어,
그래, 딱 이렇게 있어요. 데일리용.
응.
데일리용.
우와. 뭐야, 달력이야?
<laughs>
뜨다가 달력 쥐. <laughs>
안 그래. 이봐.
얇다.
오, 얇어. 예쁘지?
응.
그냥 예쁜 거.
어디다 화장실에 걸 거야?
아씨, 내 방에 걸 거야.
화장실에 달력 없던데. 아, 그림 너무 이쁘다.
괜찮지?
얼마야?
오천이백 원인가?
내가 진짜 다 좋아하는 그림이잖아.
모네, 모네 그림 좋아해?
어, 인상파.
이쁘더라고, 그림이. 응.
어, 진짜 완전 빛깔, 빛의.
달력 걸어야지. 기분 좋게. 아, 이쁘다. 예뻐. 딱 액자 같고 좋다.
어, 진짜.
예쁘지?
어, 분위기 산다.
응. 이거 사려고.
아,
뭐, 최재림 여기 있다. 화보가 많아. 화보가 많아. 화보가 많아. 뜨끈뜨끈 콩나물 국밥. 뭐,
음. 뜨거. 음. 많이 추워?
음.
어떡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잘 챙겨 먹어.
귀요미들, 여기 보세요. 언니 보세요. <laughs> 나 우리 또 이러고 있어요. <laughs> 네, 위.
되고 있어. 그래서
음, 여기 좋아. 여기 느낌 너무 좋아.
되게 따뜻해.
음, 따뜻하고 부드럽고. 나리가 허락한 시간. <laughs> 위, 이제 그만 만져야. 응? 이제 그만 만져야. 그만 만져. <laughs> 역시 아무도 없군. 오늘은 엄마가 없습니다. 엄마가 외갓집에 가셨거든요. 우리 식물들이 일 층을 지키고 있어요. 엄마가 밥을, 엄마가 카레를 해놓고 가셨다고 해서, 음, <laughs> 어휴, 보자. 먹다만 피자도 있고, 역시 야채는 채워져 있고, 자, 이게 카레인 것 같은데, 맞네, 맞네. 엄마가 카레를 한 냄비 해놓고 가셨다고 해서.
카레, 야채를 좀 먹어야겠지? 야채. 어, 우리 밥 먹으라고 밥도 이렇게 해놓고 갔어. 오늘의 아침 카레. 카레 카레.
되게 작다?
응,
먹어도 부담이 안 돼.
맞아.
어, 오늘도 오고 내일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추워져. 음, 맛있다.
카레?
음,
음.
뭐냐 이거? 뭐, 음.
어디가? 어디가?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좀 여유롭게 시작을 했어요. 티비 좀 보다가 나는 솔로도 보고 지옥도 다 봤고, 확실히 재밌는 건 나는 솔로가 재밌는 것 같아요. 나는 솔로가 확실히 인간, 인간미가 보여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하루 일정 작성하려고 이제 메모식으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디 나갈까 했는데 나가자니 또 집에 있는 게 편하고, 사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거든요. 별로 춥지도 않고 좋은데 아무래도 저게 또 미세먼지가. 오늘 영상은 한번 저의 또 푹 쉬고 편안히 보내는 저의 그런 또 편안한 일상, 네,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체리가 여기 밑에서 있었어. 체리, 언니 말하는 거 보고 있었죠? 에휴, 귀염이. 체리야, 체리. 꼭 이렇게 카메라 들면 또 안 쳐다보지 너.
<laughs> 우리 체리가 여기 밑에 있었네요. 승냥님들 안녕. 체리 안녕. 합시다. 고양이들 나왔어요. 청소할 거예요. 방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청소를 해야 합니다. 이놈아, 아유 또 하악질하고 있어. 에이, 너가 내려가야 수테리가 나가지. 에이, 너 내려가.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언니 청소한다고요. 가세요, 아가씨. 청소한다고요. 야, 너 청소할 거라고. 나 참. 아, 청소 끝! 짠! 제 방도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깨끗! 요 카페트에다가 나리가 똥스키를 타가지고 이걸 안 빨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빨았습니다. 청소한 대가의 보상으로 저는 점심은 바로 핫도그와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맛있겠다. 갖고 왔어? 일 층에서 공수해온 사이다와 라면, 사이다와 라면, 계란 잘 갖고 왔어. 핫도그. 아, 치즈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와.
아, 치즈 있네?
있어. 아까 네가 추가했잖아.
오, 아. 아주 세 가지 조화가 끝내주죠. 어, 치즈 떡볶이라서 아주 그냥 끝내주는구만.
음,
막 그렇게 맵지도 않고.
음. 부담 없이 먹기 좋아.
음.
라면이 맛있네.
음. 음.
음. 벌써 치즈가 굳었어.
음. 근데 떡볶이 괜찮은데?
어, 괜찮네.
응,
요즘에는 핫도그 집에서 떡볶이를 잘해.
맞아. 키트가 있, 있을 것 같아.
음.
음. 아침에 일 많이 해서.
음. 아, 정리를 하도, 한동안 정리를 안 했더니 정리할 게 쌓였어, 쌓였어. 내 방에 다꾸 정리하자, 다꾸 정리.
음. 방금 혀 나왔어.
응, 이거 먼저 먹었어야겠다.
왜?
치즈.
아,
치즈가 식었어. 아, 체리? 왜 저기 갔지?
음, 맛있다.
그치? 음.
너무 뜬들었다.
음. 왜 먼저 먹었어야지.
오랜만에 이렇게 밀가루 파티하는 것 같아.
음. 그 배달 음식 자체를 우리가 안 먹었어.
요즘에.
이십삼 년 처음 시켜 먹는 배달이야.
맞아. 소스 맛있다.
음.
다 뿌려 먹어. 너, 너 소스 안 뿌려?
다 뿌렸는데.
다 뿌렸어?
음. 오뎅 김밥이 좋아? 오뎅 떡볶이가 좋아?
응? 오뎅 떡볶이.
오뎅 떡볶이?
응, 응. 그렇게 많이 먹었어.
음.
넌 아니야?
난 김밥이 조금 더, 오뎅 김밥이 더, 더 든든한 느낌.
음, 맞아. 음.
클리어 다 먹었네. 아, 오랜만에 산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하나도 안 더, 안 추워요, 진짜. 어쩜 봄 같아, 날씨가. 빵 사러 왔지요. 언니가 좋아하는 스콘.
나는 케익.
케이크.
응.
우리가 꺼내야 되나? 어, 여기 풍경이랑 이뻐.
풍경이랑 이뻐. 예. 맛있겠다. 캐모마일과 케이크와 스콘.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크림 봐, 크림 봐. 음.
맛있지?
초코 케이크. 아니, 안에가, 안에가 초코 케이크.
아, 초코? 나 초코 못 먹었는데. <laughs> 아, 진짜?
여기가 타르트, 초코 케이크, 생크림, 초코 케이크, 생크림. 그 다음 블루베리. 진짜.
요즘에 나는 솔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나 원래 안 봤잖아. 근데 하도 거기서 정말 최고라고 요번 기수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음. 레전드라고.
응.
난 계속 봤잖아, 나는 솔로를.
응.
돌싱 특집이 레전드라고 생각했는데 모솔도 만만치 않다.
난 근데 이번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누가 제일 좋아?
좋은 사람 없어. <laughs> 좋은 사람 없고 그냥 응, 재밌어.
그냥 재밌는 거지.
Entertain. 솔로 지옥은 완전 실망스러웠어.
솔로지옥?
응, 그저께 끝났잖아.
그거는 알맹이가 없어, 항상.
어. 애들 그냥 해변가에 화려하게 옷 입혀놓고 선남 선녀 보여주는 게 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십 일간 한다며.
응.
그럼 십 일간 동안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
음.
좀 알차게 진짜 새벽까지 좀 이렇게 시간을 쪼개가면서.
걔네가 술을 안 먹어서 그래. 나는 솔로는 술 맨날 술이잖아.
그니까 일이랑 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왜?
나만 매니아가 아니라 여기가 더 연애 매니아네.
<laughs> 네가 같이 보자고 해서 봤잖아.
이번 솔로지옥은 좀 뭔가 음.
뭔가 임팩트가 없어. 그 덱스 빼고.
출연자들이 다 뭔가 악착 같아야 돼.
음.
내가 진짜 여기서 애인 하나 만들고 나가야겠다.
뭔가를 어.
그러니까 방송 욕심보다도 그런 처절한 그런 걸 사람들이 보고 싶은 것 같아.
어. 음.
내가 그래?
음.
아니 너무 밋밋하니까 그게 재밌거든.
맞아.
저 사람 처절하게 이성한테 구애하는.
열심히. 맞아.
얘한테 내가 대시를 했어. 얘가 나 마음에 안 들대. 그러면은 저 사람들 다 하나하나씩 알아보러 가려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사람을 알아봐야 되는데 너무 의욕이 없어.
음. 어, 저,
또 저 사람은 이미 그 짝이 있는 것 같아. 그럼 포기하고.
응.
정글이기 때문에 서로 다 알아가려는 그 시도를 해야 돼.
맞아. 음.
그래야 이제 시청자들도 즐겁고.
음. 그 연애 프로도 각본 얘기 많이 나오잖아.
음, 맞아.
근데 나솔에서 맨날 한 얘기가 각본이 없는 연애 프로가 진짜 각본 하나도 없다고 자기네들끼리 얘기를 하잖아, 출연진들이.
어, 어. 음, 음,
나는 자꾸 솔로지옥은 각본 느낌이 너무 많이 나고 이 재밌는 이유는 각본이 없어서 재밌는 것 같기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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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날것을 보여주잖아.
음. 그래서 시즌 쓰리 나오면은 좀 많이 뭔가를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우리 집 정원이었으면 좋겠다.
어, 진짜 되게 좋아.
어, 우리 집은 여기 바로 여긴 거야.
조용하고. 그니까.
딱 들어가면 집이고. 그래서 정원 딸린 집이 좋은 거야.
맞아.
아휴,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가버렸네.
찌지지지지지지직. 찌지지지지지직.
케익, 케익. 새해를 축하하는 의미로, 이천이십삼 년을 축하하는 의미로 나리도 축하해줄 거예요? 응? 케이크는 딸기 케이크 제일 맛있지. 그다음에
혓바닥 귀여워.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혀, 혓바닥 귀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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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딸기가 신선하네. 음.